금융위원회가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 시세 차익을 올린 혐의로 에스비에스 직원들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금융위 자본시장 조사관은 에스비에스 직원 A씨가 자사 주식의 호재성 정보를 미리 알고 싸게 샀다 비싸게 판 혐의를 잡고 오늘 A씨의 에스비에스 목동 사무실 등을 압수수색했습니다. 네, 사실 강선우 의원 것만 해도 에스비에스는 참교육을 받아야 하는데 정부에 자리 하나 달라는 거 안 주니까 이렇게 간다는 썰이 돌았습니다. 정말 후한무치한 자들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윤두창에 대한 엄청난 썰이 돌고 있습니다. 윤석열 측이 더욱 구질구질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조은석 내란 특별검사팀의 조사실 강제구인 시도에 대해 망신주기 행태라며 비판했습니다. 윤두창 측 법률 대리인단은 입장문을 통해 전직 대통령을 공개적으로 망신 주려는 행태에 지나지 않는다며 특검은 조사 실시 여부보다 오로지 강제 인치만을 고집하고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대리인단은 조사가 필요하고 대면 조사가 목적이라면 그 장소는 본질적이지 않다며 실제로 과거 전직 대통령 두 분에 대해서도 조사를 위해 수사기관이 구치소를 방문한 사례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특검은 형사사법 시스템상 진술을 거부하더라도 조사는 이뤄져야 하고 조사 거부는 피의자에 불리하게 작용한다며 인치지휘를 이행하지 않는 서울구치소에 엄중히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면서 윤에 대한 조사를 계속 시도할지에 대해 소환, 출정 요구가 가능한 상황인지에 대한 판단이 필요할 것이라며 구속기간 연장 없이 바로 기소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법 앞에 평등을 누구보다 강조했던 검찰총장 출신 대통령이 정작 자기 사건에는 특혜를 바라는 겁니까? 최근 윤두창 측근들이 일제히 그에게 불리한 진술을 하기 시작한 것도 이런 태도와 무관치 않아 보입니다. 특히 부하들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대통령답지 않은 모습에 실망한 것과 더불어 이런 잡범 같은 모습에 지지층도 등을 돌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관련해 윤두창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측근들이 폭로한 게 왜 심각한지 전날 화제가 된 명품 분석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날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일 날 국가안보실 회의. 그게 이제 이른바 격노설이 터져나온 그 장, 장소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며칠 전에 어, 채상병이 이제 사망하고 나서 이 사건을 수사한 수사 관련된 정황들이 다 정리가 돼가지고 수사 보고서가 나왔을 때 그걸 듣고 그때 어, 국방비서관 이기훈 국방비서관이 그걸 윤석열한테 한 장짜리로 보고했다는 거예요.
음. 음. 네. 한 장짜리.
네.
한 장, 이게 너무 현실적이잖아.
음.
아.
윤석열 맨날 one paper 정진석이 얘기했던 한 장에 요약해라.
음.
그러니까 뭐 왜냐면 이제 길게 안 보기 때문에 딱 그것만 봐야 되는데 임기훈이 한 장짜리로 요약해가지고 갖고 들어간 그 문건을 보여줬더니 불같이 화를 냈다는 거예요.
네. 음. 아.
이게 지금 김태효의 증언입니다. 자, 그럼 뭐냐? 포인트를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임기훈 국방비서관이 그걸 보여줄 때 어, 김태효는 저 사람이 왜 화내는지를 몰라가지고 옆에 있던 그 임기훈한테 물어봤다는 거야.
음. 음. 음.
뭐 때문에 저렇게 화내는 거야?
어.
그랬더니 그때 채상병 관련된 그 사건 어, 조사 결과다.
음.
라고 얘기를 해줘서 자기도 알았다는 거야.
음.
자기는 휴가를 갔다 와가지고 그 사건 관련해서 내용 몰랐대.
음.
물론 이것도 다 김태효가 집 빠져나가려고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얘기를 끼워넣는다는 얘기는 뭐냐? 그럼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은 회의의 공식 의제도 아니었기 때문에 이게 보고될 걸 몰랐어요.
음.
보고될 내용이었으면 다른 사람들한테 다 돌렸겠지. 그리고 그 보고서가 한 장짜리 안 됩니다.
음.
왜냐면 국가안보실에 있는 그 주요 참가자들한테 들어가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 장이 붙어 있어야 돼. 한 장짜리 보고서라는 거는 그냥 윤석열 보여주려고 만든 그냥 그 결과 보고서라는 얘기예요.
네.
음.
그러니까 그 안에 있었던 사람들이 이게 지금 뭔 얘기인지 몰라.
음.
근데 윤석열은 그걸 보자마자 불같이 화를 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 이게 추정이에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미 애초에 수사 관련된 진행 사항들을 중간중간에 보고를 받았어. 윤석열은 그래서 이 진행 사항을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고 지가 하면 안 된다라고 했는데 임성근이 과실치사 혐의가 있어서 이거는 처벌해야 된다는 내용이 여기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그걸 딱 보자마자 한 장짜리를 보자마자 지랄을 한 거야.
음.
왜 시, 내가 시킨 대로 안 하고 이걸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음.
그럼 사단장 이렇게 하면 누가 사단장을 할 수 있어?
음.
라는 얘기가 그때 튀어나온 거예요. 왜냐면 그거를 제대로 된 정식 보고가 그날이 처음이었으면 보자마자 화를 낼 수가 없어.
음.
뭔 일인지 모르는데. 아니, 대통령이 투스타 딸이의 인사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자세하게 알겠어? 몰라 사실은. 근데 이거를 내용을 알고 있었고 본인이 굉장히 깊이 관심을 갖고 있는 사안이었다 라는 거를 김태효가 사실상 다 알려준 겁니다.
내가 분명히 임성근이 풀어주라고 했지!
어.
그게 아니라 내가 집에서 혼난다고 했지!
근데 이제 제가 그 말씀을 왜 설명을 드리냐면
아, 네.
음.
결국은 이 사안은 처음부터 윤석열이 챙겼던 사안이라 국가안보실에서 그 보고를 받고 나서
직접.
음.
그때 판단을 내린 게 아니고 처음부터 임성근을 빼라!
음.
이게 윤석열의 지침이었던 거예요.
음.
근데 그때 박정훈 수사단장이 이 말을 안 들은 거야.
음.
안 들으니까 화를 낸 거예요. 그럼 이게 왜 중요해? 그러니까 생각해 보시면 투스타 하나를 빼는데 빼는데 굳이 해병대에서 그 사달을 내면서 왜 그렇게까지 무리해서
음. 음. 음.
네.
심지어 수사 자료가 경찰로 넘어갔는데 그러면 경찰에서 해결하면 되잖아. 경찰 단위로 압박하는 게 사실 훨씬 쉽습니다. 행정안전부에 그때 경찰국도 있었고 그냥 상민이 시켜가지고 야, 그 경찰 좀 뭐라 해가지고 이게 정리하라 그래.
음.
뭐 사단장까지 그러냐.
음.
이 얘기를 경찰로 하는 게 더 쉬워요. 이미 넘어갔잖아. 수사 자료는 이미 다 결재 끝났고. 근데 이거를 다 뒤집으려 그러면 복잡한 일이 된단 말이야. 거기서 화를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실제로 작동을 시키려면 경찰을 압박하면 돼. 근데 그게 안 된다. 그럼 다음 단계가 있습니다. 그럼 경찰이 어 뭐 기소 의견으로 송치할 거 아니에요. 검찰로 넘어가. 검찰은 더 쉽지.
그럼요.
누구든 동원해가지고 거기서 덮으면 거기서 정리하면 더 쉬워요.
음.
그리고 이미 그런 식으로 몇 번 단계가 넘어가면 몇 달이 지나가가지고 여론의 관심이 멀어져.
음. 음.
그때 정리하는 게 원래 특수통 검사들이 잘하는 방식입니다.
음.
그렇게 하면 되잖아. 근데 왜 안 했을까의 문제인 거야.
음.
그러면 결국은 임성근을 애초에 경찰 단위로 넘어가지 못하는 게 핵심이었다.
왜냐? 넘어가면 뭘 못하느냐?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군 단위의 장성급 인사에서는 조금이라도 기스가 가면은 나가립니다.
나.
해병대처럼 장성 숫자 자체가 적은데, 그러니까 임성근이 해병대 사령관이 되려면 이사단장하고 경쟁해서 이 대 일의 싸움에서, 그러니까 일 대 일의 싸움에서 그냥 이겨야 돼요.
음. 네.
그러면 치열하거든. 여기서 기스가 하나라도 가면 임성근은 나가리야. 그러니까 송치가 돼가지고 경찰로 넘어가는 것만으로도 그러면 얘는 사령관을 못 시켜.
음.
이런 생각을 애초에 했던 거 아니냐.
음.
처음부터 임성근은 해병대 사단장을 시키려고 했던 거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종호 블랙부를 인베스트먼트 대표가 얘기했던 거, 해병대의 포스타를 만들려고 했다.
음.
그 포스타를 원래 임성근을 시켜주려고 했다. 이렇게 하면 이게 아귀가 다 맞는 거예요. 그래야 처음부터 얘는 기스가 안 가게 완전 보존을 해야 되니까 처음부터 무리수를 둘 수밖에 없었던 맥락이 있다.
음.
그러면 처음부터 임성근을 쓰리 스타, 포 스타로 만들기 위한 작업이 원래 있었어. 이 단계에서는 김건희가 애초에 움직이고 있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지금.
네, 공감합니다. 한때 대통령이었다는 자가 잡범보다도 못한 막무가내 행태를 보이고 있는 모습에 어이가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나라와 그리고 국민을 그리고 또한 제 개인적으로도 저를 이렇게 정신적으로 힘들게 했던 자가 이런 머저리 같은 잡범 수준의 양아치라니 저도 참담합니다. 특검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총동원해 윤석열을 포승줄로 묶어 고검으로 출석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온 국민 앞에 개망신을 통해 역사에 오래오래 남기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